오!
뭐 이 정도 아니겠습니까?
이야.
살짝 늦네, 살짝 늦어.
네.
살짝 늦어. 그래도 이게
인태님 가셔도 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어디야?
제 화면에 맞는데 핑 차이, 핑 차이.
언니가 채팅을 안 봐줘.
가셔도 돼요.
아저씨! 여신,
어, 노래 뭐 할까? 이걸로 할까? 아, 잠깐만. 아, 뭐야지? 오, 조금 느는데?
여신노노, 여신노노, 여신.
어, 이걸로 할까?
이번엔 방향이 애매하네요.
오, 그냥 해도 될 것 같아. 오,
제 화면에 딱 맞는데 방송에서는 조금 느리네요.
아, 괜찮아요. 약간 춤 2% 부족한 애로.
좀 더 빨리 해야겠네요.
어허.
갑니다.
오케이.
갑니다. 지금이니! 이러면 딱 맞을라나?
아니야, 아니야.
안 맞아요? 방송에서 이거 0.1초 빠르게 누른 건데.
예. 아,
네.
오.
좌로 3보, 우로 3보, 허리 한번 흔들고,
전 일하러 갑니다.
네.
지금이니!
3, 4, 오, 됐다. 아, 조금, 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 정도면 괜찮아.
오케이, 오케이.
오. 야, 이러면 괜찮은데? 아, 빨리 손.
근데 이게 재밌습니까?
재밌습니다.
이게 지금 트위치 방송 끼고 할 일이에요?
그럼요. 비켜주십시오. 앵글이 거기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또 무대 가리면 안 되지.
하나, 둘. 아, 근데 어떻게 타이밍 괜찮습니다. 오. 야, 이 해외에서도 이렇게 안 할 거 아닙니까? 오로지 우리 한국에서만 이러고 놀지 않습니까? 갤럭시에서만.
N이요. N키 누르시면 됩니다. N. N키 누르면 돼요. N키. 아, 나 씨, 뉴비 진짜. 씨. 아, 제가 움직일 수가 없어서 잠시만요. 우리 이걸로 소통합시다. 예. 아, 지금 저희가 백댄서 연습 중이라서 잠시만요. 괜찮지 않아요, 이거? 어, 이걸 할까? 어, 그다음에 뭐 있을까?
내 나이 40 baby.
<laughs> 잘 어울리지?
우리 엄마 귀한 자식 baby. 직업은 댄서 baby.
네.
15년째 단단하. Oh yeah. 기술보단 예술이 I love it. 실력보단 매력이 I love it. 품격보단 파격이 I love it. 사치보단 가치가 좋아 I love it.
괜찮죠?
자신을 love it. 여러분도 love it. 앞뒤 양옆 사람들 I love you so much. 남 걱정에 잠은 자셨냐?
어허, 참 작은 것에서 행복을 느끼시는군요.
네 시방밥은 자셨냐?
그럼요.
생선을 먹을 땐
근데 일단은 사실 댄스라는 건 저기 있는 마이클 잭슨 해야 되는데.
아, 지금 마이클 잭슨을 제가 잘못 TP 시켜갖고, 네, 다시 원래대로 복귀시켜야 되는데 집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.
아하. 마이클 잭슨 집 칠성사이다입니다.
여보세요?
아, go. Love it. I love it.
I love it. I love it.
노래 괜찮은데? 선곡 괜찮은데?
I love it.
We like to party baby. 가끔은 추억 party baby. 그 추억은 수억짜리
오. 저희 그룹 댄스입니다. 댄스 그룹.
개미보단 배짱이 반칙보단 변칙이
선생님 이제 목소리 들리시나요?
선비보단 좀비가 좋아. 나의 팬 안티 앞뒤 양옆 사람들 I love you so much. 남 걱정에 잠은 자셨냐? 네 시방밥은
아, 좋습니다. 자, 음악이 들리시면은, 아, 음악이래. 목소리가 들리시면 옷부터 갈아입어야 되는데 제 옆에 있는 도우미가 직무유기하고 있네요.
아, <laughs> 아, 옷 어떡하지 저거?
자, 일단은 그래픽 설정부터 우리 해봅시다.
그래픽 설정부터 합시다.
자, ESC키 누르시고 설정 가시고 그래픽 가주시고 아래로 쭉 내리시면 텍스처 품질, 무슨 품질, 품질, 품질 다 보통으로 내려주십시오. 마이크가 있으시면 말하시면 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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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예야. 아, 이거 놓칠 수 없어, 이거를. 아,
난 극단적인 놈 중간을 몰라요. 이 정도는 껌껌껌껌. 난 끝장 보는 놈 중간이 없어요. 누워서 떡떡떡
왜? 지금 싸이 노래 들으면서 춤추고 있거든요?
만사가 다 오케이야. 어절시고 엉해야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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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웃겨요?
아주 좋아.